다주택자 양도세 중과는 올해 오월 구일이 끝이다. 이건 이미 명백하게 예정된 거 아닙니까?
김현미 전 국토부 장관이 했던 명언이 있었죠.
어.
집을 팔 기회를 드리겠다고.
예.
어, 어, 그 비슷한데? 예, 예.
그러니까 비슷해요. 네, 제가 그 기시감이 딱 들었어요.
오월까지. 네네. 맞아요, 맞아요.
네.
근데 지금 어떻게 사요? 누가 사요? 오월 구일까지 잔금 치러야 되는데 이사까지 해야 되고 실거주 돼야 되고 대출도 안 되는데 그 물건 내놓으면 누가 사요, 지금?
음. 음. 그러니까 저희가 보면 국토부 일 차관이었던
네. 와.
예.
이상경, 이 사람이 실세 중에 실세인데
아, 그랬죠.
네.
이 사람이 방송에서 뭐라 했습니까? 떨어지면 사라고 했잖아요. <laughs> 근데 자기는, 자기는 그러고 나서 어떻게 샀습니까?
그 말로 엄청난 논란이 예.
전세 끼고 살았잖아요.
그렇죠.
네.
샀잖아요.
예.
그것도 그렇고 이찬진도 있잖아요.
아, 그러네. 아,
금융감독원장.
예.
이찬진 그, 그 한 동에 한 동, 한 아파트 단지에서 두 채.
이 사람. 그렇죠? 근데 이거 처분했다고 하는데 알고 보니까 증여한 거잖아요.
그러니까요.
아,
그러다 말 나오니까 그걸 파는데 십팔억짜리였는데 이십이억에 내놨잖아요.
그쵸.
내놨었죠. 예.
그쵸.
그래서 욕먹으니까 십팔억이니까 그새 팔리잖아요. 그러니까 결국 저는 사람의 어떤 인간의 본성, 저는 이거는 아 열심히 일해서 내가 한 채 갖는 거 이게 뭐가 문제고,
네. 아,
예.
내가 열심히 일해서 두 채 갖는데 그거를 전세나 월세로 주고 내가 딴 지역에 산다, 이게 불, 불법이 아니잖아요.
그렇죠. 필요에
그러니까
그쵸.
따라 그럴 수 있어요.
모든 것들을 악마하고 어떻게 보면 본인들이 침 튀기면서 얘기를 했는데 본인들 다 그렇게 살아왔어.
네. 음.
제가 하나 말씀을 드리자면 김수현이라고 있습니다.
예, 청와대 수석.
노무현 문재인 때 정책실장
아, 네.
아, 예, 예, 예.
했던 이 사람이 이제 부동산은 끝났다 저서에 뭐라고 돼 있냐면 집을 가진 사람들은 보수화된다, 그런
그렇죠.
맞아요.
얘기를 했죠.
예.
그래서 결국은 저는 이것도 약간의 음모론인데, 그래서 이 양극화를 통해서 진짜 집을 못 사게 하려고 그러나 그런 생각도 하게 되는 거죠.
그 음모론 사실은 그동안 많이 공유가 됐었죠.
네.
그래서 실제로 정말 김수현이 얘기했던 것처럼 집을 갖는 사람이 줄어들어야 소위 민주당 계열의
네, 네.
음.
표가 많이 나오니까 저러는 거 아니야?
음.
라는 식의 지적 분석도 있었고, 저는 그 분석은 그럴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
네.